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십일 면, 네, 창세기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나요? 이제 수요일까지 설 연휴가 이어지는데요. 오랜만에 반가운 친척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용돈도 많이 받고 네, 즐거운 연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당부드릴 것은 이제 설날 때 친척들을 만나, 만나게 되더라도 지금 코로나 상황이 좀 시급하기 때문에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도 코로나 지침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마스크를 쓰고 설교를 할 수밖에 없는 점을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저번 주일 말씀에 대해서 간략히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하나님 중심의 예배에 관해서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내가 중심이 되는 예배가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한다고 말을 했었습니다. 그 예시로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린 아벨과 자기 중심의 예배를 드린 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저번 설교 때 강조를 했던 점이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예배에 있어서 내가 중심이 되는 건 그 마음속에 교만이 있기 때문인데요. 교만은 하나님보다 나를 더 소중히 여기고 나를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놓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도 저번 주 설교와 이어지는데요. 아담과 가인으로부터 내려져 온 자기 중심적인 그런 죄성을 가진 후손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하나님이 문화 명령 때 말씀하신 대로 땅 위에 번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후손들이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그런 사람들로 넘쳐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큰 축복을 내려주시고 아담과 하와를 특별히 빚어주셨는데 배은망덕하게도 그 후손들은 점점 많아지더니 하나님은 무시한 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며 육신에 따라서 집단으로 죄악을 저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으니 자신의 육신에 따라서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람이 번성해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고 죄악이 넘쳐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시기에 그런 악과는 함께 하실 수가 없는데요. 함께 시편 구 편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방금 읽은 시편 말씀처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결국 죄악을 일삼는 전 인류에게 심판을 내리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류에게 내린 심판은 물을 이용한 심판이었는데요. 사진을 함께 보겠습니다. 네, 이 사진은 약 십 년 전이죠. 이천십일 년도에 일본에서의 그 쓰나미 당시의 사진인데요. 당시 일본은 이 쓰나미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 나오는 대홍수는 이런 쓰나미보다도 훨씬 더 거대하고 참혹한 그런 재앙입니다. 그냥 홍수 정도가 아니라 대홍수로 온 세상을 그리고 온 지구를 다 뒤덮어버리고 쓸어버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그런 재앙이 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큰 심판이 예정이 되어 있는 가운데 한 특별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와중에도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은 노아였습니다. 성경에서는 노아를 의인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의 삶이 다른 사람들과는 철저하게 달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죠. 하나님은 그런 노아를 긍휼하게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를 받아주셨던 것처럼 노아의 믿음도 받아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큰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방주에는 모든 생명 있는 암수가 한 쌍씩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마른 땅 위에 뜬금없이 큰 배를 짓고 있는 노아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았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충실하게 배를 만들라는 그 말씀을 따르지만 그의 주변에 살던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눈에는 노아의 행동이 이상하고 바보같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 사람들은 아마도 노아가 어리석다며 비웃었을 것입니다. 하늘에 비가 오면 얼마나 온다고 그렇게 어마어마한 큰 배를 땅 위에 짓고 있나 라고 생각을 했겠죠. 비합리적으로 보이고 이해 불가능한 사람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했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방주를 완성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새로운 세상의 주인공이 되게 됩니다. 하느님이 이끄시는 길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인간들이 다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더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아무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일지라도 본인이 생각을 하기에 불합리해 보이는 명령에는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능력을 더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은 비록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되고 남들이 보기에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일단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드러나고 완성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에 감탄을 하게 됩니다. 삶을 통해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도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항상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노아가 완벽한 사람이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완벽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 살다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실수로든 의도적으로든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중심인 사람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하나님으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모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노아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을 져주십니다. 하지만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 대신 자기 자신이 있습니다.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 금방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싹트고 더 이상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득이 되는 방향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위한 희생을 결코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이익이 중요하며 하나님의 영광은 그 다음인 것이죠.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역시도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노아가 살던 그 시대처럼 지금의 이 시대 역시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지 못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노아의 시대처럼 그렇게 큰 홍수를 오늘날에는 내리지 않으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노아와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영원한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시는데요. 사진을 함께 볼까요? 네, 몽골의 한 호수에서 찍힌 무지개 사진인데요. 이러, 이런, 이러한 무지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증거입니다. 언약은 사전적인 의미로 말로 하는 약속, 쌍방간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약속을 뜻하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언약을 보면 하나님과 노아 사이에 이루어진 쌍방간의 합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언약을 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 영원한 언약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단순한 언약이 아닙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 언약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이고 우리를 향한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기는 했지만 여전히 비가 많이 쏟아지는 날이 되면 혹시나 하나님께서 또 심판을 하실까봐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비가 그친 뒤에 보이는 무지개를 보며 언약을 떠올리고 심판의 공포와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멸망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해주는 증거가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희미하게 보이긴 하지만 교회 십자가 옆으로 무지개가 떠있는 모습을 촬영한 사진인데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인을 하나님이 멸망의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얻게 해주는 확실한 구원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세요. 죄가 없으신데도 친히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인간을 대신해서 대속제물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무지개를 보시고 노아, 노아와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와 그 십자가를 보시고 그 대속의 피를 믿는 자마다 죄와 멸망의 심판에서 구원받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 죄악된 세상을 심판하시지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다는 사실을, 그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지개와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의 약속을 기억하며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이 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에도 나 자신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런 예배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예배에 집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 모든 마음을, 내 모든 정성을 하나님께 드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노아처럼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그, 같을, 그와 같으리라.
예수님은 다시 이 땅 위에 오십니다. 노아의 때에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 살아간 사람들은 먹고 마시는 그런 육신적인 일에, 육적인 일에 집중한 채 무방비하게 살아갔어요. 오직 노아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홍수를 대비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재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항상 노아처럼 깨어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구원받는 우리 샤인 중등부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무지개를 통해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영원한 사랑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중등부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다수의 대중이 되지 않도록 하시옵고, 비록 소수이더라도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은혜를 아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